여러분 안녕, 모모입니다. 여기는 속초예요 지금. 오늘은 강릉 쪽에 또 투어를 가는데 오늘은 캠핑을 할 거예요. 나비로는 짐을 싣기가 조금 어려워서 차박하시는 분들이 제 짐을 좀 챙겨주시기로 했어요. 좀 빌려주시기로 했어요. 오늘 날씨가 추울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 시원한데 따뜻한 거. 이거 엄청 좋잖아요. 이거 봐. 햇살이 너무 좋아요. 그럼 오늘 기분 좋게 바닷가 쪽 해안도로로 달리면서 강릉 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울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안녕. 사진 하나 찍고 갈까? 여기가 그 도깨비 드라마 찍은 그쪽이거든요? 그쪽 길인데 길이 아예 도깨비 시장이라는 곳이 생겼네. 여기에 예전에 친구들이랑 왔었었는데 강냉이 소쿠리라는 그런 조그마한 디저트 카페를 왔었어요. 근데 거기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도 되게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강냉이를 여기서 디저트를 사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원래 저거를 먹어야 되는데. 3개. 감사합니다. 예뻐라. 물 돌고 있는 거 봐요. 와, 세상에. 아, 여기 해안도로 너무 예뻐요. 금진해변. 어디에서 낚시를 하고 계실까? 우리 바다의 왕자 헌터 오라버니와 차박의 강자 또 나물 오라버니. 와, 아, 바다 냄새. 우와. 아, 여기 돌 봐봐요. 이야, 여기 너무 예쁘다. 금진해변. 여러분, 이게 무슨 무슨 일이고? 네? 우와, 너무 예쁘다. 코너. 와, 우와, 너무 멋진데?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진짜 멋있다. 낚시 벌써 끝났어요?
어? 아, 낚시하고 있는데 뭐라고?
밥 먹고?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주려고. 2시간 동안 끓이면
이야, 역시. 어머, 귀여워. 호텔과 여인숙. 와, 재밌겠다. 나도 가봐야지. 오케이, 코난.
릴 잡을 줄 알잖아.
네!
그냥 대낙을 하는 거야.
네!
지렁이를 끼우면
네!
놀래미나 우럭이 불고,
응. 네.
이거를 끼우면 우럭만 물어.
응.
나는 찌로 잡아낚시 할 테니까 이걸로 일단 먹는 고기를 잡아봐.
네. 네! 알겠습니다. 잡아봅시다. 잡았다! 잡았다! 아, 떨궜다. 어떡해. 설레, 설레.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물고기 진짜 많아. 우와, 엄청 많다. 아, 물고기들이 보이는데. 아, 저 노란색도 보이는데.
먹어라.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우와! <laughs> 잡았다!
사람이야?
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우와, 대박!
물어, 물어.
우와, 진짜 커! 우와! 박수, 박수, 박수 쳐주신다. 와, 진짜! 와, 진짜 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짱이다.
걸린 줄 알았어요.
애기 잡았다. 잡았다.
틸! 틸! 여기야, 여기!
물 따라버리고.
우와. 우와.
처음에 물에 막 담궈서.
와, 이거 무슨.
여기 뭐 먹을 거야?
아, 진짜요? <laughs> 어머, 난 놓고 왔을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웬일이야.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내가 잡은 거예요. 내가 잡은 거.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거야. 양쪽에 한 잔씩 두 점.
와. <laughs> 와. 한 점, 진짜 한 점씩이다.
아, 세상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진짜. <laughs> 진짜, 이거 진짜.
어떻게든 한 점을 살려야 되는데, 이게. 진짜 한 젓가락이다, 한 젓가락.
<laughs> 거의 칼에 묻었는데요. <laughs> 회가 칼에 묻었어요. <laughs>
묻었다, 묻었다. 모모고기 따로 빼놨다.
네, 제 이거 <laughs> 칼에 묻은 거 덜어내셨네요. <laughs> 이거 한 마리.
너무 맛있어.
와. 이 씹히는 게 나머지 한 점.
가슴뼈가 좀 손질 덜 된 거 있지. 아, 뭐.
아니, 막 이렇게 둥둥둥 썰어서 아주 옛날에 저 바닷가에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
잘했어. 얼른 드셔. 베트남 고추 내가 5개나 넣었다.
네?
엄마네서 준 거? 어, 뒤지게 매울까 아까.
아니, 저 기름
는 빨면 돼. 우리 집 고양이들도 맨날 올라가.
거짓말 지금 살 빼서 음식.
냄새가 틀린데?
예?
어우,
그 오리지널이에요.
이거 스멜.
참기름 냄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슈퍼에서 파는 그 맛기름이라고
틀려요. 국산.
완전 틀리네.
있거든요.
응.
아.
알아요?
하트 꼬리는 있잖아. 이렇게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여기 찾아 먹어 김치.
Details.
빼줘야 돼.
깨끗이. 주문하면 다 나오는데 값이 참 되네요.
이야, 와, 아니 또 세상 또 별도 잘 만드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이야, 와, 너무 예쁘다. 응? 아, <laughs> 밥바꿔 사장님이네? 다들 같은 마음이구만. <laughs> 빌들이 내리고. 다 같은 마음이구나.
마침 딱 맞췄네. 그 마지막 코너에선가?
응.
그래서 이렇게 가면 그 뒷모습을.
응. 예. 사장님 사진 찍어준다. 너무 멋있어. 이제 복귀를 할 건데 무사히 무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꼬아. 빨리 꼬아래.
너무 예쁘다. 여기도 추천 코스다. 추천 코스. 너무 좋네. 와. 커피도 한잔 했고요. 이제 복귀를 출발을 했습니다. 대관령을 지나서 원주 쪽으로 해가지고 복귀를 할 것 같아요. 날씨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추울 줄 알고 겁먹으면서 왔는데 다행인 것 같아요. 평창. 여러분, 지금 이제 대관령을 넘어가는데, 설렁설렁 오늘 날씨 너무 기분 좋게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라이딩에 집중을 하면서 안전하게 운전을 하도록 할게요. 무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뿅! 뿅! 뿅!